이번에는 다윗 왕의 가장 찬란한 황금기, 그 이면에 감춰진 추악한 범죄를 정면으로 돌파했던 직언의 아이콘, 선지자 나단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인생 멘토 왕의 치부를 들춰낸 목숨 건 한마디. 선지자 나단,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무엇일까요? 아마 잘나가는 권력자에게 당신이 틀렸다고 말하는 것 아닐까요? 오늘 소개할 인물은 절대 권력자, 다윗 왕의 서슬퍼런 칼날 앞에서도 진실을 외쳤던 최고의 전략가이자 선지자 나단입니다. 1. 당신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The man is you. 다윗은 충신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 밧세바를 빼앗은 후 완벽한 범죄를 저질렀다고 믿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나단을 보내십니다. 나단은 다윗을 보자마자 당신 죄 지었지 라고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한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비유 스토리텔링을 들려줍니다. 수많은 양을 가진 부자가 가난한 사람의 하나뿐인 어린 양을 빼서 손님을 대접했다는 이야기에 다윗은 분노하며 외칩니다. 그놈은 죽어야 마땅하다. 그 순간 나단의 날카로운 한마디가 심장을 찌릅니다. 당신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2. 파괴가 아닌 회복을 위한 책망. 나단의 위대함은 단순히 왕을 비난하는 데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윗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돕는 진정한 동역자였습니다. 그의 직언 덕분에 다윗은 변명 대신 눈물로 침상을 적시는 회개를 할 수 있었고 성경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좋은 친구는 듣기 좋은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잘못된 길로 갈 때 목숨을 걸고 막아주는 사람임을 나단은 보여줍니다. 3. 끝까지 자리를 지킨 조력자. 나단은 꾸짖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다윗의 노년에 아도니야가 반역을 꾀할 때 하나님의 뜻인 솔로몬이 왕위에 오를 수 있도록 지혜롭게 대처하며 나라의 기틀을 바로잡았습니다. 그는 시작부터 끝까지 다윗 곁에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충실한 조언자로 남았습니다. 나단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우리 주변에 내게 쓴소리를 해주는 나단 같은 존재가 있나요? 혹은 나 자신이 누군가에게 진실을 말해줄 용기가 있나요? 나단의 이야기는 진정한 용기가 사랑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오늘 나단의 짧고 굵은 한마디가 여러분의 정의감을 깨웠다면 좋아요는 진실 앞에 당당해지겠다는 여러분의 용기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들 하시면 인생의 중심을 잡아주는 성경 속 멘토들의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나단이었다면 왕 앞에서 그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삶에도 진실을 말해주고 끝까지 곁을 지켜주는 나단 같은 동역자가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다음에 연재할 인물로 기드온의 반전 스토리나 에스더의 결단 중 궁금한 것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